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지 십 년을 맞은 아리랑의 의미와 가치를 살펴봤습니다. 지역소멸 기획보도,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다른 지역의 사례를 보며 강원도의 기회를 생각해봅니다. 강원랜드와 여성수련원 등 도내 다섯 개 기관단체가 정부 합동기구 전수조사에서 채용 비리로 적발됐습니다. 북방경제권 국가의 수출 전진기지인 동해항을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건조한 날씨 속에 강풍이 불고 있는 강원 동해안에 산불 재난 국가위기경보 관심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산림청 중앙산불방지대책본부는 강원 동해안에 건조경보와 강풍주의보, 산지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산불 위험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오늘 오전 산불재난 국가위기경보 관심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올해 구월 이후 전국적으로 백육 건의 산불이 발생해 지난해 같은 기간 마흔아홉 건에 비해 크게 늘었으며 동해안 지역 산불 위험 지수는 양양 육십이 점 칠, 강릉 오십구 점 오 등으로 산불 발생 우려가 높은 상태입니다. 지역 소멸 시대 다른 지역의 사례를 보며 강원도의 기회를 생각해보는 기획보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앞서 살펴본 경북 의성이나 함양군은 올해 지역 소멸대응기금 사업평가에서 에이 등급을 받은 네 곳에 포함된 지역입니다. 절박함을 원동력으로 공동체를 조직하고 외부인을 적극적으로 유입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강원도는 여기서 어떤 기회를 볼 수 있을지 박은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역 소멸 시대, 오히려 지역으로 눈을 돌린 청년 상당수는 도시의 경쟁과 비슷한 삶에서 벗어나 지역에서 도전의 기회를 찾았다는 답을 했습니다.
제가 기획자로서 소멸도시 일 위 도시에서 살면서 이런 좀 변화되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어, 바라보고 좀 더 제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크다고 생각해서 왔습니다.
유사한 지원이 전국 지자체에 많지만 결국 청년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여러 곳에 임시, 단기 거주지를 확보하고 거점 공간을 만들어 비슷한 청년들이 함께 고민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의성 살아보기 청춘구 행복동 프로젝트는 가볍게 살아보기를 왔던 청년 절반가량이 머물기를 선택했는데 강원 동해안에는 강릉 삼척에 청년센터가 하나씩 있을 뿐 청년들의 거점이 될 열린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막상 이제 사무실을 바로 얻거나 그러기에 좀 힘든 청년들이 같은 공간에 모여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활동할 수도 있고 이 공간을 통해서 조금 협업이나 그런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점 공간이 마련되면 청년들의 마음을 움직일 활동이 필요하고 청년 기획자, 활동가 등 인재풀 확보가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게 맞는 것인가에 대한 물음표에 대한 해답이라기보다 그렇게 물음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다 보면 그런 물음들을 스스로 찾을 수, 있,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청년 유치에 일단 성공한 이후에 지속 가능성은 여전히 숙제입니다. 의성군의 경우 관광지가 아닌데다 코로나십구 등 어려움으로 창업 이후 계속 운영하지 못한 경우도 보였습니다. 강원도 동해안은 관광 비중이 크기 때문에 외식, 숙박업 등의 비교적 강점이 있고 실제로 관계 인구를 유치하는 워케이션은 여러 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개 이상 거주지를 갖는 유연거주나 복수주소제 등 지원제도를 마련해 더욱 활성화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주민들 스스로 다양한 공동체를 조직하고 공동체가 어울려 지역의 프로그램을 만드는 겁니다. 마을 자치회, 주민자치회 조직을 활성화해 역량 단계별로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민후관. 그렇게 이제 관에서 막 예산 나눠주지 말고 민간이 열심히 하는데 씨앗을 뿌려서 싹이 좀 나오는데 지원해야지 효과가 있다.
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되면 다양한 갈등 관리나 소통 문제도 보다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예를 들면 야, 씨, 왜 들어온 놈들만 지원하냐, 우리는 뭐냐, 이런 어떤 시각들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거든요, 지역에서는. 근데 이제 계속 소통을 강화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도 하면서 또 실질적으로 청년들이 들어와서 지역에 함께 결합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이제 차근차근히 진행이 되니까.
학교 살리기 역시 마을 차원에서 초중고를 연계해 함께 진행해야 훨씬 효과적이라는 조언입니다. 지역 소멸에 필요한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평생의 대부분을 한 곳에서 살던 사회를 지나 생애 주기별로 가치관에 따라 삶의 공간을 옮기는 전환의 시대에서 건강한 공동체는 지금 여기에 살아보고 싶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지난 육 일 강릉에서 일어난 급발진 의심 교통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사고 원인 규명을 위한 재현 실험을 했습니다. 강릉경찰서는 오늘 사고 차종과 동일한 차종으로 사고 발생지 위치에서 차량이 제동했을 때 브레이크 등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등을 재현하는 실험을 하고 수사에 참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십오 일 진행된 국과수 감식 결과는 이르면 다음 달 중순쯤 나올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천칠백십 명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강릉 이백사십이 명, 동해 백칠 명, 속초 구십일 명, 삼척 마흔한 명 등으로 누적 확진자 수는 팔십사만 팔천 명을 넘겼습니다. 병상은 백십사 개 가운데 쉰 개를 사용해 병상 가동률은 현재 사십삼 점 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확진자 가운데 이십칠 점 팔 퍼센트는 치명률이 높은 육십 세 이상의 고령층으로 나타났는데 육십 세 이상의 동절기 추가 접종률은 대상자 가운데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해 전국 평균 이십팔 점 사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리랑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지 십 년을 맞았습니다. 자자손손 구전되며 한민족의 희로애락을 함께해온 아리랑, 그 의미와 가치를 홍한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한반도 방방곡곡에 자생적으로 뿌리내려 우리 역사와 함께 해온 구전민요 아리랑은 일제강점기 민족 정서를 대변하는 항일의 노래였고 해외 동포들의 고달픈 삶을 달래주는 민족의 노래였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한민족의 역사와 숨결을 공유해온 아리랑. 지난 이천십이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됨에 따라 우리의 대표적인 민족 문화를 세계와 함께 공유하게 됐습니다.
아리랑은 우리 온 국민이 수백 년에 걸쳐서 같이 전승하고 있는 그런 우리 온 국민의 무형유산이라는 점이 의미가 깊다고 하겠습니다.
정선 아리랑의 경우 정부가 앞서 단독으로 무형유산 신청서를 제출했을 정도로 그 가치는 더욱 특별합니다. 삶의 비통과 고단함도 함께 맞대며 사는 즐거움도 구성진 가락에 담아 흥얼거리다 보니 채록된 가사만 만여 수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을마다 집집마다 흘러나오는 구성진 가락은 아직 다 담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보게나 사람들아 서울집 부러워 말어라.
유네스코에서 선정 당시 어느 특정 전문가에 머물지 않고 전 국민이 즐기는 민요라는 점에서 의미를 새롭게 한다고 평가한 이유입니다. 정선 아리랑의 가치는 이공이팔 년 겨울올림픽 개막식 공연에서도 모두를 하나로 녹여냈습니다.
정선 아리랑의 고장 정선군에서는 정선 아리랑의 대중화, 세계화 작업을 거쳐 다양한 문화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클래식으로, 뮤지컬로, 또 대중가요로 새롭게 변주되면서 끝없이 변모하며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정선 아리랑 대표적인 가사 천이백이십팔 수는 영어와 중국어, 일본어로 번역해 출간됐고 한류 콘텐츠와 결합한 아리랑팝, 일명 에이팝 등의 새로운 시도도 시작됐습니다.
댄스라든가 어, 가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정선 아리랑과 또는 아리랑과 접목을 해서 새로운 또 시도를 해서 많은 대중들이 알 수 있도록 또 아리랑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북한과 해외 한민족들에 의해 전승되어온 아리랑의 체계적인 정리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저희 MBC 강원 영동에서도 채록의 일환으로 삶의 현장 곳곳에 정선 아리랑을 담아 특집 다큐멘터리 여음 남겨진 소리 정선 아리랑을 제작해 성탄절인 오는 이십오일 낮 열두 시에 방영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정부 합동기구 전수조사 결과 도내 기관단체 다섯 곳에서 채용 비리가 적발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와 고용노동부 등으로 구성된 공공기관 채용비리 근절 추진단에 따르면 강원랜드와 한국여성수련원, 강원테크노파크 등 다섯 곳에서 채용 절차를 위반하는 등 합격자나 응시자의 평정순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과실이 적발돼 관계자 징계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추진단은 채용 비리 연루자에 대해서는 엄중히 조치하고 채용 비리 피해자는 재응시 기회를 부여하는 등 구제할 계획입니다. 강릉의 강원 특수교육원을 유치하기 위해 출범한 범시민 추진단이 선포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특수교육원 강릉 유치 범시민 추진단은 오늘 강릉시와 함께 선포식을 열고 앞으로 특수교육원 유치를 위한 시민 서명운동과 홍보 활동을 펼치기로 다짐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설립을 추진하는 특수교육원은 이천이십육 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춘천과 원주, 강릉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 회의가 오늘 태백 오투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는 제십 대 회장으로 심규언 동해시장을 추대하고 동서 육축 고속도로 영월 삼척 구간의 조기 착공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한편 강원도는 최근 마련한 동서고속도로 주요 분기점 위치가 담긴 노선 건의안을 이르면 연말까지 국토교통부에 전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해항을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동해시의회 이동호 의장은 동해항은 세계적인 경기 불황 속에서도 올해 수출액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북방경제권 국가들에 대한 수출이 크게 늘어나는 추세며 러시아와 중국 등이 자유무역항을 조성하고 있어 이에 대한 대응을 위해 자유무역지역 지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의장은 오는 이십육 일 양구군청에서 열릴 강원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월례회에서 동해항 자유무역지역 지정 특례 조항을 강원특별자치도법에 반영해 줄 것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내년 이월부터 고성사랑상품권 할인율을 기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축소합니다. 고성군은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이 없어지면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십 퍼센트 확대 적용했던 고성사랑상품권의 할인율을 새해부터 오 퍼센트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